푸드 파이트 하기 좋은 날씨네.
탄탄하다.
또 먹방 도전 오늘도 합니다.
예.
그 메뉴 뭐냐, 전보 탄탄면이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탄탄? 아무튼 여기 전보 탄탄멘. 근데 이거 난이도 굉장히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게 5인분이래요. 5인분.
전보라멘이 4인분이야.
예.
그거보다 많다는 뜻이지.
전보라면이 4인분인데 5인분이면 꽤 빡셀 것 같은데요?
근데 전보라멘 솔직히 3번 잡았으면은 더 잡을 필요 없잖아요.
걔는 이제 말도 하지 마.
다신 못 기어오르고. 근데 그 위에 형님을 데리고 왔어요.
걔는 네.
이런 경우에 뭐 어떻게 하시는지?
아, 저 형님까지 꺾어버립니다.
야, 저랑 도윤이도 같이 먹으면 됐죠?
오.
당연히 해야죠, 같이.
야, 화이팅! 야!
자, 들어가 보시죠.
여기?
몇 분이 하시는 거예요?
3명이요.
세 명 다 하시는 거예요?
네네, 같이 그냥. 네.
두 개밖에 없어요.
지금 2개밖에 없어요?
아, 진짜요?
지금 전보라면이 2개밖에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사실상 전보라면이 아니지, 전보 탄탄면.
주의해주세요. 유사 제품입니다.
그래서 원래 형이랑 나는 전보라면도 실패했잖아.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사장님께서 이거 하나, 두 개밖에 안 된다고 했어요. 왜 갑자기 또 안도가 되는지.
아니 근데 내가 아까 형 표정 봤거든?
<laughs>
갑자기 밝아지더라.
아니, 근데 저는 뭐 도윤이 쉬고 저 같이 바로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럼 도윤이는 촬영하고 형이 도전해요.
어떻게 하실래요? 아, 그게 그 포맷이 이상하잖아, 그것도.
<laughs>
<laughs> 예, 아니 어차피 이게 전보라면보다 어렵잖아.
아, 안 이상해?
난이도가. 그냥 우리 둘이 먹거나, 우리 둘이 도전은 아닌데 우리 둘이 먹거나,
사 먹는 거네. <laughs>
아니면 내가 하거나.
아니지. 제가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둘이 먹어보겠다?
아니면 스댕 볼에다가 하나는 해드려도 될까요?
네?
아, 양은 똑같.
양만 똑같으면 상관없는데.
네.
양은 어차피 똑같은데 근데 좀
아, 그래요? 아, 그건 상관없어요.
그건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네, 그렇게 3개 해주시면
네네네.
그릇이 다르다는데?
감사하겠습니다.
그릇이?
<laughs>
상관없어?
<laughs> 형 표정 어두워졌다.
아, 가자. 바로 세 개 바로 주문해.
와, 뭐야?
와, 네.
네, 알겠습니다.
와.
와, 이게 그릇이 없어서 지금 양동이가.
네, 알겠습니다.
야, 이게 세수대야 아니야?
야, 이게 뭐야 이게?
야, 뭐야? 아, 이게 그릇이 지금 2개밖에 없는데
예.
어?
대체용으로 하나 주신 거야.
예.
체감상
와.
갈게요, 잠깐만요.
미쳤어. 네.
네, 잠깐만요. 한번 고기 한번 살짝.
아, 네네.
아,
와, 이게 더 크다.
야, 이게 더 큰데?
알겠습니다.
와.
아니, 계란이 5개가 들어가 있어.
와, 양 진짜 많다.
와, 이거 오, 따뜻해.
어떻게 뭐 말이 안 나오네.
와.
아이씨, 이거.
와, 뭐 욕을 해요?
아니.
예?
근데 이게 그 이태원 전보라면 있잖아요.
어.
그보다 양도 훨씬 많아 보이고 이 그릇 자체도 좀 큰 것 같아요. 더.
그릇이 내가 봤던 도전 먹방들 중에 가장 큰 것 같아.
제일 큰 것 같아. 차슈도 엄청 많이 들어있고.
그러게 엄청 많이 들어있네.
자, 전략적으로?
야, 많이 시켜놔. 어.
도윤, 근데 너도 전략 뭐 저 할 필요 있냐?
<laughs>
그때 있냐? 아니.
와, 미쳤다 이거. 형, 어? 형 그렇게 긴장할 필요 없어, 형은.
아니.
<laughs> 아, 더러우면 괜찮아요?
아, 더러우는 거 괜찮아요?
어, 진짜요?
어.
와,
오, 야, 많이 어려운가 본데. <laughs> 배려해 주시는 거 보니까.
이렇게 배려하는 건 처음인데?
난 해도 된다고 본다.
사실 우리는 언제든 괜찮아.
아, 자, 준비됐지?
너가 준비되면 해.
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할게요.
예.
예.
하나, 둘, 셋 하면 드시는 거예요. 자,
예.
네.
하나, 둘, 셋.
가보자. 가자! 너무 급하게 하지 마 또.
꽤 매콤하다.
맛있는데 근데?
맛있다. 파스타 맛있다.
음.
괜찮지? 지금은?
면이 부드러워서 그런데 좀 잘 넘어가.
국물도. 오, 맛있다. 아. 오, 재영. 그릇을 다 비우겠는데.
저 재영. 스피드 어디인데?
어.
아.
양 많다.
아.
시간 진짜 빨리 간다.
1차.
그릇을 비운 도윤.
5분 정도 지났어요.
야, 뭐야 이거 줄어든 거?
아, 면도 어마어마하게 많네.
자, 재영 면 거의 다 먹었어. 와, 개 많아. 와.
콜라 먹어도 되나요?
오.
아, 나도.
와, 진짜 맛있다.
이렇게 먹을수록 매콤한 좀 얼얼해.
아, 미치겠다. 끝까지 먹게 나도.
아, 도윤.
아.
면을 다 비운 재영.
와, 면다재다.
면다재. 아. 와, 야, 면 반 정도 먹었는데 배부르다. 일단 면이라도 다 먹어보는 걸로 한번.
아, 진짜.
어, 살짝 위기가 온 재영?
와, 빡세다.
9분 남았어.
네.
와, 미쳤다.
와, 가보자.
아, 빡세다, 이거.
이거만 다 먹으면 나도 이거 별로 안 남았다. 아, 많이 남았네.
면을 다 비운 재영이다.
와,
면다재.
네.
그래, 면다재.
7분 정도 남았어.
릴렉스.
아.
오케이. Take it easy. 와, 어떻게 이 면을 그냥 다 먹은 것도 대단하긴 하다.
와, 그냥 이거, 씨.
와, 건더기 처리.
와.
아, 진짜 맛있다. 와, 야, 건더기 다 먹은 재영.
건더제?
와, 그냥 남았다.
확실히 전보라면보다 많다.
아, 전보라면보다 훨씬 많은 것 같은데?
훨씬 어려워.
와, 이렇게 어지럽지?
천천히 먹어, 천천히.
국물을 시작한 재영.
와, 재영 나도 먹는다.
저 3분 30초.
좋다.
와.
이게 또 이제 매콤해가지고 먹기가 더 어려운 것 같기도 해. 맞지? 특히나 국물은.
어. 아.
아, 큰일 났다.
와. 난 그렇게 생각해. 인생이 굴곡이 없으면 인생이 아니다. 살면서 고점도 찍어보고 저점도 찍어보고 그래야지 또 인생이 재밌지 않나. 그게 바로 사는 묘미다.
내가 수년간 챌린지 하면서 느낀 거 하나 말해줘?
와.
그런 말 할수록 욕먹어.
<laughs>
나 인정함 리재영. 오랜만에 병 느꼈다.
와, 48초.
와, 인정한 리제요?
아니야, 할 수 있어. 와, 리제 오늘 스판띵 티셔츠도 입었는데. 야, 해보자, 해보자. 야, 나도 먹을게.
야, 나도 먹을게, 재영아. 30초.
아, 이거 힘들다.
힘들어. 4, 3, 2, 아,
고마워!
아,
끝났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아, 진짜 맛있었습니다.
아, 국물만 벌컥벌컥 마시면 끝이었는데
와.
와.
속도를 내기가 힘들더라고.
배가 불러서? 야.
아, 배부르기보다는 가스가 찬다 해야 되나?
맞아.
어.
나 지금 여기 너무 아파.
처음에 너무 급하게 먹어서 막힌 느낌?
야, 그래도 재영이 건더기 없고
야, 국물 남았어, 국물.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국물도 이거 거의 이거 먹고 한 컵 정도?
끝이야.
아, 아깝다. 한 25분이었으면 성공했겠다.
야, 국물도 반 이상 먹었어.
25분. 국물 한 요만큼 남았습니다, 요만큼.
진짜.
아, 진짜 아깝다. 바닥 보이는데.
아, 전보라멘보다 일단 양이 많고 그 국물이 맵다 보니까 위가 좀 더 놀란 것 같아.
훨씬 많은 것 같아. 아, 이거다.
어.
전보 탄탄면이네.
뭐가?
신계와 인간계를 나눌 수 있는 그 시험의 장.
어,
그 라이센스를 여기서 따는 거네, 신계를.
하긴 인간계 최강이 실패했으니 이 크기를 경험해봐야 돼.
맞지? 아, 직접 와서?
맞아.
압도돼 진짜 이게.
하라고.
이거 그거야. 애기들 목욕 대야야.
<laughs> 진짜.
여기서 목욕시킬 수 있어, 진짜로.
어.
일단 여기 정리한 다음에 밖에서 엔딩을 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스펙 못 쌓았네.
저야 뭐 떨어질 명예도 없다만.
네.
이게 근데 중간에 살짝 얹혔었다며.
예, 먹다가 이게 트름이 이게 먹고 이제 트름 좀 하고 먹으면서 이게 나와야 되는데 트름이 막혔어.
평상시랑 도전할 때랑 좀 달랐어?
좀 달랐어 느낌이.
아, 그러니까 이거 같아. 제가 잘 먹지는 못해도 잘 먹는지 안 먹는지 판단은 잘하거든요?
예.
다른 날 도전하면 또 성공할 수도 있어. 근데 또 다른 날 하면 또 실패할 수도 있고.
컨디션 좋으면. 맞아, 맞아. 그 정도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정도니까 한마디로 그러니까 못하는 거라고 보는 게 맞는 거야.
<laughs> 맞아.
그게 맞잖아, 솔직히.
맞아.
100번에서 100번 다 해야지 그 성공이지.
아, 근데 형은 오히려 재영이가 실패하니까 뭔가 좀,
왜?
동질감 느끼면서 좋아하죠 지금.
아니, 좀 마음이 뭔가 좀 더러진 느낌이었어.
그러니까 <laughs> 이쪽 세계에 너가 온 거를 지금 반가워서 그렇지. 패배자 그룹에 오랜만에 왔으니까.
아, 마중 나온 거야? <laughs> 마중 나온 거야?
내가 다 분석도 해주잖아. 왜 패배했는지.
아하, 맞아.
넌 모르잖아. 맨날 이겼으니까.
아, 내가 신계의 문턱에는 절대 못 가겠다.
그래.
근데 그래 또 이게 애초에 신계가 제안한 메뉴야 이게.
아, 맞아.
맞아.
이 전보 탄탄면을 광만이님께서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고 제안해 주셔가지고 만든 메뉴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아, 근데 광만이님 좀 실망입니다.
네. 아, 광만이 형님, 제가 성공할 수 있을 정도로만 이렇게 제안을 해주셨어야지.
그러니까요. 아니, 밸런스 조절을 너무 못하셨어요.
아유,
신계가 원래 공감을 못해요.
그러니까 본인만 드실 수 있다고 다 드시고 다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laughs>
아이고, 씨, 이거, 나 집 갈 때 따릉이 타고 가야 돼. 소화 좀 시켜야 돼.
이게 진짜 성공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었을 텐데.
아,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거에 이제 아쉬워하고 계속 뒤돌아보는 사람이 이류죠.
맞아요.
그걸 딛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인류라고 생각합니다.
패배를 발판 삼아 점프 해가지고 이제 나아가야죠.
예.
가보시죠.
네.
오케이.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사주신 팬분 감사합니다.
아, 맞아. 콜라 사주신 분 감사합니다.
인사도 해야지.
루저가 뭔 인사냐?